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선 팔 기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저희 비티비는 지난 이 년간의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 남은 이 년을 미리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인구 순유입률 전국 일 위에 이어 Dongseonglo 관광특구 지정으로 한 단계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중구 순서입니다. 스튜디오에 류규하 중구청장 오셨습니다. 청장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이제 민선 팔 기도 절반이 지났는데 스튜디오에 오셨으니까 우리 시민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중구청장 류규하입니다. 예, 우리 지난 몇 주간 지속되는 폭염으로 어, 힘들게 지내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남은 여름도 무탈하게 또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는 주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귀한 자리인 만큼 어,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예.
음, 예, 감사합니다. 어, 중구는 이제 인구 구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렇죠.
제가 좀 찾아보니까 지난달 기준으로 구만 삼천 명까지 인구가 늘었던데 그야말로 이제 큰 전환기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인구 증가 요인 어디에 있다고 좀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우리 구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최대 인구가 이십일만 팔천 명 정도를 기록한 이래에 도심이 점차 이제 교외로 분산되고 도시가 팽창하면서 원도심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고 노후화에 따른 도심 공동화 현상이 점차 심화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이제, 어, 인구 감소를 위해서 재개발 또 재건축 사업을 또 많이 또 지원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인구가 이제, 어, 차츰차츰 늘어나서 이천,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정말 칠만까지도, 어, 위태로웠는데 지금은 이제 구만 삼천 명까지 회복됐으니까 우리, 어, 그리고 또 전국 이백이십팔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어, 인구 순유입률이 우리가 전국 이 년 연속 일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재건축 재개발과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런 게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이런 결과가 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또 주민들께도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사 안 가고 계속 버텨주셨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추세면 인구 십만 명 돌파도 혹시 가능할 거라 예상을 하세요?
아마 내년대 십만 정도 돌파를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인구 십만 명 돌파라는 거는 지금 있는 이 인구 감소 추세에 중구로서는 정말 경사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네요.
예, 우리 주민들한테 고맙죠.
네.
<laughs>
예, 이거 인구 증가세로 전환된 이 추세가 아, 방금 말씀대로 계속 이어지려면 정주 환경의 어떤 개선이 계속 그런 사업들이 계속 이어져야 될 텐데 어떤 사업들이 계속 지금 추진을 하고 계십니까?
예, 우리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첫째, 청라국민체육센터도 지었고, 재활용센터, 그 다음에 이제 북성로 공영주차장도 어, 마련했고, 앞으로 반다비 체육센터와 그리고 이제 우리 구립도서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구립도서관도 지어서 새로 이사 오시는 분들한테 정말 우리 중구에 살고 싶고 살기 좋은, 어, 우리 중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 이런 노력으로 인해 가지고 아마 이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좋아질 거로 예상이 되고, 또 젊은이들을 위해서도, 어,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이라든지 다 함께 돌봄센터 조성 등 보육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도 많이 우리 중구로 이사를 오고 있는 그런 게 참 보기가 좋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중구에는 이제 구립 공공도서관이 없었는데 이거 어디, 지금 어디에 지금 짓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구립도서관은, 어, 경대병원에서 신천대로 쪽으로 나가다 보면 옛날 그 동대구 세무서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 어, 지하, 아, 그러니까 지하 사 층, 그 지상 오 층으로 지금 짓고 있는데, 그건 이제 주차장, 도서관 이렇게 복합으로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 에스오씨 사업을 신청해서 국십이 백칠억 원이 지금 확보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음, 중구는 마땅한 땅이 없는데 어떻게 잘 구하셨네요, 저 부지를.
어, 그거는 지금 공영 주차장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주차장이 도서관만 지으면 한 열여덟 대 정도는 필요한데, 아마 그, 저, 그 일대 주차난이 너무 복잡해서 백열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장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도서관 이래서 아마 주민들한테 많은, 어, 편의를 제공될 것 같고, 그리고 도서관이 요즘은 그냥 책 읽고 공부하는 도서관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뭐 컴퓨터 강좌라든지 문학 강좌라든지 하는, 어, 범어 도서관 이상 가는 그런 시설로, 어, 지금 하고 있어서 아마 주민들이 많이, 어, 완성이 되면은 주민들이 많이 좋아질 것으로, 좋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완공은 언제쯤 하세요?
완공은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년?
지금 설계 중에 있습니다.
아, 삼 년 남았네요.
예.
아, 예, 예. 어, 최근 이제 중구는 큰 이제 경사가 생겼는데요.
예.
바로 이제 Dongseonglo 관광특구 지정이죠. 이제 최종 지정을 받았으니까 이제 시작은 이제부터라고 봐도 <laughs> 무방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예, 예.
관광특구 지정으로 이제 중구가 그리고자 하는 큰 그림이 좀 있을 텐데 어떻게 지금 그리고 생각이십니까?
예, 정말 우리 관광특구 지정에 많은 노력을 해주신 홍준표 시장님을 비롯해서 김기훈 국회의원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어, Dongseonglo가 지역에서 최초로 관광특구로 어, 진짜 대구에서는 최초로 관광특구가 지정이 되었습니다. 어, 시민 여러분들과 어, 또 Dongseonglo 또 상인회 여러분들도 협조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Dongseonglo는 관광의 기본적인 요소인 쇼핑과 숙박은 물론이고 우리 선조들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근대문화유산 콘텐츠로부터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의료기관까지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대구를 방문하는 어, 분들에게 의료, 관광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 아마 Dongseonglo 관광특구 지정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경북 광유 자리에 어, 신라호텔이 들어온 것도 아주 참 Dongseonglo 관광특구하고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컨셉이 아닐까. 지금까지는 우리 중국의 관광객들이 오시면은 현재 부산 가가 주무시고 경주가 주무시고 이랬는데 대구에 머물면서 아마 대구 경제도 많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대구 중구의 어떤 문제점이랄까요? 그게 방금 말씀해 주신 대로 잠깐 머물다 가는 곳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아마 그 대구 백화점도 지금 문을 닫아놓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렇죠? 그것도 아마 관광특구가 됨으로써 관광진흥기금이 아주 금리가 쌉니다. 그런 기금을 당겨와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구백화점도 잘하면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게 해결이 돼야 Dongseonglo가 또 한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대구 백화점 자리가 제일 이제 핵심 자리라서 거기가 빨리 어떻게든 운영이 돼야 될, 될 텐데요, 거기가.
그렇죠. 이제 그리고 또 관광특구가 되면은 어 아마 관광진흥법상 각종 규제가 많이 완화가 되어서 음식점 옥외 영업 허가도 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옥외 광고물 이런 것도 아마 규제가 좀 풀려서 어 이제 옥외 광고물도 아마 타임스퀘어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 어느 정도까지는 어 불빛이 많이 화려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렇게 화려한 Dongseonglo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저 중구에는 이제 역사문화 관광 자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은 와중에 새로운 것들도 이제 많이 어, 건립하신다고 들었는데 대표적인 게 아르스 문학관 그리고 대구 형무소 음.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언제 이제 완공이 되는지 일단 궁금하고 여기 들어설, 들어선다는 거 외에 이 안에 있는 컨텐츠가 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떤 컨텐츠로 채워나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우리 중구 하면은 어, 뭐 속된 말로 뚜껑 없는 박물관이라 할 정도로 아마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유산들을 잘 보존하고 그리고 시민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대구 우리 구의 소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선 이인성 아루스 체험관을 지금 약령시에 어, 그 에코 한방 웰빙 체험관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 지금 그 저 이인성 화가의 그 어, 유품을 우리가 기증을 받았습니다. 엠오유를 체결해서 기증을 받고, 어, 그게 이제 또 아루스 다방을 이인성 화백이 운영을 했기 때문에 아루스 다방도 또한 재현을 하고 해서, 어, 우리 이인성 아루스 체험관을 약령시 안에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면은 아마 관광객들이 아마 많이 좋아할 거로 생각하고, 음악 하면은 김광석길, 미술 하면은 이인성 아루스 체험관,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중구가 이제 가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 어, 되면은 아마 완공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어, 우리 또 도시읍성 영상관도 지금 이제 개관을 했습니다. 어, 약령시 서문에 개관을 해놨는데 아마 그 옛날 그 도시읍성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서 관광객들이 보면 아, 대구가 옛날에는 이랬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시설도 마련했습니다.
대구 형무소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대구 형무소는 어, 어, 이제, 이제 일제강점기 전국 삼 대 형무소 중에 하나였는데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 한 오천여 명의 조선인들이 수감이 되고 많은 독립운동가가 순국한 가슴 아픈 장소입니다. 지금까지는 그 장소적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많이 있어서 이에 이제 현재 옛 대구 형무소 사형장터였던 삼덕교회 육십 주년 기념관에 대구 형무소의 이야기를 담은 본 역사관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역사관에는 형무소 배치 모형과 영상시설 및 전시 공간을 조성하고 저항시인 이육사를 조명하고 역사적 장소로서 가치 회복은 물론 대대손손 기억하고 보존해야 하는 독립운동의 정신을 기리는 유의미한 공간으로 탈바꿈해서 금년 시월에 시민들에게 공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두 달 남았네요.
아마 가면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예.
개관식 하나 좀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이제 방금 제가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음악하면 김광석 길이라고 해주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전국적인 명소로 인정을 많이 받았다가 요즘은 어 예전보다 맛 좀 못하다는 어떤 그런 평가가 좀 많습니다. 청장님도 많이 좀 고민이 있으실 텐데 이거 어떻게 좀 개선점을 좀 찾고 계십니까?
예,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저, 어, 사회자 말씀대로 어, 정말 김광석 다시 길은 이천구 년도 별의 별 별시장 프로젝트로 방천시장 내 빈 상가를 활용해서 지역 작가에게 예술 창작 공간을 제공하는 데 출발했습니다. 이후에 이천십일 년까지 문전성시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우범지대였던 옹벽 뒷길을 김광석길로 새 단장함으로써 아마 전국 명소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관광객이 증가가 되었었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잠시 주춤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또 어, 김광석 길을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 이래 해서 어, 아마 그 저, 어, 김광석 길에 있는 어, 스토리 하우스도 지금 이제 한쪽 좀 위치가 좀 한쪽 구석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김광석 길 내로 어, 아마 이전을 지금 계획하고 있고, 어, 땅도 아마 그 매도 의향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그 우리 예산을 좀 투입하더라도 김광석 스토리 하우스를 마련해서 김광석의 그 음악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고 해서 어, 김광석 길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김광석 어, 그 야외 무대에도 어, 우리 미디어 어, 플랫폼을 해서 낮에는 어, 우리 중구의 어떤 그런 어, 역사를 또 방송도 하고 어, 저 방영도 하고, 그다음 저녁에는 행사할 때는 그 한번 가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아주 그 스크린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스크린을 활용해서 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그 공연하는 분들도 좋아하고 김광석길을 찾는 분들한테도 아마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렇게 함으로 해서 김광석길도 앞으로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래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청사 문제를 좀 얘기 좀 하고 좀 하는데, 대구시가 신청사 매각 기금으로 여러 가지 이제 시 소유의 부지 땅, 땅과 이렇게 건물을 팔기로 하면서 <clears throat> 지금 대구시청 현재 거기도 이제 매각 대상에 올렸었는데, 청장님은 이제 대구시청까지 직접 매입하겠다 이렇게까지도 검토를 해보신 걸로 알고 있, 있는데,
아, 예, 우리 군은 이제 시청, 신청사 이전이 달서구로 결정이 되고 난 이후에 지난 이천이십일 년 대구시 원도심 발전 전략 및 시청 후적지 개발 방안 연구 용역을 통해 문화예술 지식 기반 허브로서 메가라이브러리라는 대안을 마련해 대구시에 건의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 지금까지도 사실 시청 후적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제반 여건상 뚜렷한 대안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번에, 어, 김기훈 국회의원이 공약을 또 했습니다. 공약도 포함되고 해서, 어, 추진 동력을 조금은 얻었습니다. 얻었, 얻었는데 지금 이제 대구시청사 문제는 또 이 경북도하고 대구시하고의 통합 과정에서 또 시청사가 어떻게 될지 또 한 question mark로 지금 돼 있기 때문에, 어, 그 시청사 후적지 주변은 어, 지금 이제 시청사가 이제 달성으로 간다고 하니까 그 주변이 식당 하시는 분이 다 합의를 해줘서 개발을 다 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다 하다 보니까, 어, 앞으로 시하고 잘 협의를 해서 시청을, 어, 아마 그 시의회 건물은 이제 특이한 건물이고 역사적인 건물이니까, 어, 그대로 보존을 하더라도 그 외의 건물은 좀 비워서 이제 그 주위가 너무, 어, 그러니까 그, 그 아파트로 너무 많이 막 차가 있으니까 그것도 건물을 세우는 것보다는 좀 확 비우는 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원을 만든다든지 다른 어떤 걸로 지금 그 계획이 조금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이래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방안들을 놓고 검토를 하고 계신 과정이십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조금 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중구는 또 이제 늘 주차장 부족 문제가 계속 이렇게 현안 문제였는데, 중구 곳곳을 다니다 보면 이제 저도 이제 그렇고 주차장이 너무 없어서 굉장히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청장님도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좀 고민이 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확충 계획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주차장은 제가 이제 구청장 되고 난 뒤에 주차장이 부족하다는 걸 절실히 느끼고 한 오백억 정도 예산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차장을 요소 요소에 하고 있습니다. 첫째, 북성로 공영 주차장이 좀 좁아서 고만한 크기로 북성로 공영 주차장 하나 더 확보를 했고요. 달성공원 앞에는 이제 그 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북성로 상인들을 위해서 한 오백 평 규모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주차장 마련할 계획이 우리 있고, 그다음 서문시장 오는, 어, 관광버스 주차장이 없어서 침장골목에 관광버스 주차장도 지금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전용 관광버스 주차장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고, 어, 그다음에 그 옆에는 이제 또, 어, 서문시장 오는 분들을 위한 주차장도 확보하고 있고, 아마 대구시에서 지금 구국기념관을 용역을 줘서 추진하고 있는데 아마 거기에도 위로는 구국기념관, 그 계성고등학교가 서울 이사를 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계성고등학교 자리에 계성중학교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성중학교 자리에 구국기념관이 아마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민생투어 오셔서 약속했는 사안인데, 대구에 이제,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를 위해서 일한 분이 많기 때문에 구국기념을 짓고 지하에 아마 한, 어, 많은 주차장이 아마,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사오백 대 이상 들어가는 주차장이 생기지 않을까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되면은 그 일대 아마 주차난은 해소될 것 같고, 그리고 남산 삼동에 에스지아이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사이비 종교가 들어오니 뭐 이런 식으로 돼서 그게 이제 팔고 나가, 나가려고 하기에 우리가 확보를 했습니다. 확보를 해서 아마 백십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 공간도 마련하고 해서 하여튼 주차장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우리 중구의 아파트를 많이 짓지 않습니까? 시내도 지금 영프라자 같은 경우도 주상복합 아파트를 지어가 있고, 동아백화점도 청년 임대주택을 짓고 있는데, 낮에는 이분들이 이제 밖으로 이제 네. 출근을 하고 하니까 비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 주차 그 장이 비니까 그걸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게 아마 법이 바뀌어서 아마 신고만 하면 주차장을 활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 되면은 어, 아파트 주민들도 어, 그 관리비라든지 이런 게 많이 이제 주차 수입으로 인해가 다운돼 수-, 수입 사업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여러 가지 이점이 아닐까.
네, 수익 사업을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사업들을 좀 더 좀 활성화시켜서 주차난을 해소할 방안을 마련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유 주차장께서 와 교회라든지 이런 데 낮에는, 어, 토요일 일요일은 많은 교인들이나 성당이라든지 이런 오시지만은 낮에는 저, 저 평일에는 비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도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공유 주차장께서 우리가 한 이천만 원 정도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면 개폐기라든지 이런 거를, 어, 만들어서, 어, 그분들이 그것도 이용하고 우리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유 주차장도 지금 많이 확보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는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경대병원 주차장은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음.
들어가면 한 사십 분, 삼십 분 이상 걸리는데 거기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렇죠. 예. 그 경대병원 인근에 이제 그 우리 그 구립도서관을 지었는데, 그건 뭐 큰 그건 아니지만은 백십 대 정도 될 수 있는 그 주차장도 확보하고 있고, 그 경대병원 자체가 정말 그, 어, 주차장이 복잡해서 막 몇 층으로 계속해서 주차장을 넓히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이제 근본적으로 <laughs> 생각했는 거는 우리 이제 시청사 아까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 이제 경북도하고 이 합의에 대해서 어떻게 시청사가 비어지면은 우리 중구청이 차라리 그쪽으로 가고 중구청 자리에 경대병원 주차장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것도 지금 생각을 여러 가지 이제 구상을 하고 있는 그런 게인데, 지금 뚜렷한 방안은 지금까지도 조금, 어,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음, 다른 방안도 있으신 거죠? 다 여러 가지.
그, 그렇죠. 그런, 그런 게 있는데 아마 경대병원 쪽에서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저, 저 시청 후적지에도 나중에 그 어떤 사업을 하게 되면 지하 주차장을 많이 파서 그쪽 일대에 그리고 거점적 이 이번에 계성중학교 주차장 면처럼 거점 주차장을 하나 마련하려고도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중구가 다 땅이 되게 좁은데 곳곳에 이렇게 주차장이 많이 들어서면 그래도 좀 숨통 많이 좀 튈 것 같습니다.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이제 방금 좀 전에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민선 팔 기도 이제 이 년 지났는데 이제 남은 기간 이 년 동안 뭐 주력하시고자 하시는 사업들이 좀 있으시면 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주력하는 사업은 첫째 이제 구립공공도서관입니다. 구립공공도서관, 구립, 우리가 이제 도서관이 구립으로 된 도서관이 우리 중구에 유일하게 없습니다. 그래서 구립도서관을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하 사 층 파서 백십 대 정도 주차장 만들고 위로는 도서관을 만드는 게 첫째 사업이고, 그다음 두 번째는 청라국민체육센터 옆에 반다비 체육센터라고, 반다비 가는 게 이제 올림픽 마스코트입니다. 어, 그 이름이 들어가면은 국비를 지원해 준다 해서 우리가 신청을 해서 국비 사십억 원 확보해서, 우리 또 중구에 유일하게 없는 게 또 수영장입니다. 그래서 어, 옆에 대봉도서관 자리에 어, 일, 이 층은 수영장을 만들고 어, 삼 층은 공공용 키즈 카페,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그러니까 공공용 키즈 카페. 사, 오 층은 어, 노인복지관이 지금 중구보건소에 있는 노인복지관이 너무 잘 돼요. 그리고 이제 어, 한 회원수가 한 오천 명을 넘어섰고, 그래서 이제 너무 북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어서 남쪽으로 도서관, 그, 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노인복지관을 하나 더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지, 그리고 사, 오 층은 노인복지관을 지어서 이제 남쪽으로 있는 주민들을 위해서 복지관을 하나 더 짓는 게 하나의 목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우리 중구의 여러 가지 이제 관광 사업을 위해서 이 Dongseonglo 우리 특구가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죠? 그 Dongseonglo 특구 지정된 데 따라서 그게 이제, 어, 어떤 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발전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를 세워서 Dongseonglo가 세계적인 명품, 어, 글로벌 관광 도시로 태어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계획도 아울러 세우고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구 시, 어, 중구 전체에 거주자 우선 주차장도 지금 해서 아마 거주자 우선 주차장을 하면은 이제 도로가 아마도 조금은 좀 소통이 조금 문제는 있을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어, 거주자 우선 주차장을 해서 낮에는 우리 이제 그리 중구를 찾는 어, 그 관광객들이라든지 에, 그런 분들한테 제공을 하고 밤에는 지역 주민들한테 주차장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어, 안도 지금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순종황제 어갓길은 지금 아마 올 연말까지는 그게 지금 이 차선으로 돼 있는데 한, 이게 이제 폭이 너무 좁아서 한쪽은 이 차선, 한쪽은 일 차선으로 해서 확장을 할 계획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 되면은 그 일대에 한 삼천 세대 정도 입주가 된 분들한테 아마 그 많은 그 불편이 없어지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순종황제 어갓길 때문에 그, 어, 신규 아파트 분들이 통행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호소를 하셨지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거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청장님 이제 오늘 음. 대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 시청자 여러분께 음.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한 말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중구 구민 여러분, 우리 구는 어, 구민 행복을 위한 관광, 경제 활성화는 물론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해서 다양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역점 사업인 복지누리 반다비 체육센터, 구립공공도서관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으며, 북성로 우리 청년 창업 클러스터 운영, 명물 골목 활성화를 기반으로 중구가 활력이 넘치는 어, 살기 좋은 도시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현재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사업들을 차질 없이 잘 준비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일자리 창출은 물론 살기 좋은 생활 환경을 적극적으로 개선해 나간다면 어, 침체된 원도심은 다시 한번 살아날 것으로 확신하며, 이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적극적 행정을 추진함으로써 생동감 넘치는 행복도시, 살기 좋은 도시 중구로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더욱 새롭게 발전하고 도약하는 우리 중구의 내일을 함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중구는 인구 십만 명 시대를 앞두고 있습니다. Dongseonglo 관광특구 지정을 통해 다시 한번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개발과 보존이라는 큰 명제 아래 옛 모습을 간직한 문화유산을 지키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 도시를 설계하는 일. 이 현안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하루하루 보다 나은 중구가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대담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